다 4학년인 거임. 근데 미영 4학년도 있어.
과장님
슬로우 모션으로 찍을게. 왜? 옆에 있어서 바로. 나 약간 이런 거 사고 싶었어.
어, 나도.
이 정도 크기인가 봐.
저거 스마일 귀엽다.
이거 이렇게 뜯는 건가?
맞아.
어머 어머.
약간 중국집 같다.
그니까.
<laughs> 헐, 맛있겠다.
이거 뭐야? 갈릭 치즈 소스.
치즈 갈릭.
창민이 왜 위로 뜯은 거래?
위로 뜯었나? 그때?
걔 이렇게 하나씩 꺼내던데.
아, 감티.
아, 이거는 감자랑 감티랑 치즈스틱.
너무 맛있겠다.
그리고 이거는 주먹밥.
와.
이거는 라면.
아, 라면 사리? 따로 왔구나.
이거는 떡볶이.
왜 이렇게 커 보이지?
그니까. 그리고 숟가락이랑 단무지랑 젓가락.
단무지.
끝.
예. 냥. 반짝거려.
완전 반짝반짝. 이거 너무 오랜만에 택배를 뜯어가지고 뜯는 방법을 까먹었네.
맞아. <laughs>
아, 뭐야. <laughs> 개깜놀.
덩그러니 있어, 되게.
그렇네. 모르겠어, 얘.
짜잔.
짜잔.
From 현재.
재현이 거. 이거 진짜 완전 허술함. 그냥 이렇게 뜯으면 될 듯.
어, 맞네. 나 칼로 뜯었는데.
짠.
짠.
휴휴. <laughs> 더보이즈 적힌 절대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꿈 꿔요.
<laughs> 오.
이거는 듣지 못할 테이프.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진이긴 해.
아, 예쁘다.
포카 그리고 잠옷.
잠옷.
포카를 뜯어볼까? 포카는 뭐야? 왜 이렇게 무섭게 돼 있어? 포카 찢을 것 같아. 잠깐만. 짠.
포카.
짠. 짜잔.
와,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미쳤어.
짠.
와우.
귀엽지?
너무 예뻐.
아. 나는 이게 더 좋아.
그게 안 공개된 건가?
아니, 이게 공개된 거 아니야?
아, 그래? 기억이 안 나.
아닌가? 이건가? 하여튼 잘생겼어.
응, 맞아.
솔직히 좀 단품도 갖고 싶었다.
<laughs> 진짜.
감사합니다.
끝.
먹으자.
먹으샷.
아, 또 이렇게 사면 근데 어떻게 꾸밀지 감도 안 와.
맞아.
이런 스티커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.
맞아. 많이 보긴 했는데.
아, 돈 내고 산 거지.
<laughs>
키링. 그냥 안에 키링이야. 포카 넣는 거. 잘 모르겠네.
없나?
근데 바뀌었다, 우리가 왔을 때.
좀 구조가.
아, 이 나비도 예쁜 것 같아.
어디? 진짜 예뻐. 야, 이것도 있네.
아, 나 이런 거 조그마한 거 사고 싶은데.
아, 쿨북?
어.
보자. 예쁜데?
이런 걸로 할까?
좋아.
그냥 이렇게 문구 적혀있는.
신기하네.
이것도 예쁘다. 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. 또 예쁜 거. 이거 아까 본 건.
야, 이런 것도 꾸미면 예쁘겠다. 체리.
약간 해골은 나 조금 무섭단 말이야.
야, 이런 거 한 색깔로 꾸며도 예쁘겠다. 맞지?
어.
노란색으로 꾸밀까? 이거 스마일 맞는 거.
아, 투명하다, 투명해.
사유, 지창민이 좋아함.
이것도 예쁘다. 체리.
오, 그니까. 체리 예뻐. 그립톡도 예뻐.
너 결정한 거야? 너 진짜 빠르구나.
어. <laughs> 좀 꽂혔어. 야, 여기 해바라기도 있어. 이거 완전 과몰입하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?
이거 살까?
이거 예쁜데?
귀엽다.
응.
얼마 안 해.
얼마야?
7,000원?
괜찮은데? 야야. 인스 스티커.
아니야. 이게 지금 내가 고른 게 귀여워.
저 파우치도 완전 귀엽다.
아. 근데 이거 스티커 별로 없어서 진짜 덕지덕지 다 붙여도.
맞아.
아, 안 돼.
왜?
나 투명한 건 줄 알았는데 흰색이었어.
아, 이거 완전 깔끔하게 떼지네. 어디가 피지?
근데 하나 이게 좀 구부러져가지고 네가 붙이고 싶은 데 붙여.
아, 스마일. 진짜 막 붙여야지.
미적 감각이라고는 1도 없어.
<laughs> 막 붙이는 게 제일 예쁠 수도 있어, 어쩌면.
어쩌다 어쩌다 어쩌다. 끝. 귀엽죠?
아, 저 검정색 붙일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여기도 귀엽죠?
자기 할 말만 하기. <laughs> 이제 예쁜 게 그니까.
아, 근데 너무 허전해. 더 붙이고 싶어. 그렇다면 마스킹 테이프를 조금 붙여볼게요.
네.
오늘 산 거는 마이멜로디. 귀엽죠? 자랑. 귀엽죠?
또 마테를 붙여볼까?
응!
집에 가서 다람쥐를 붙여볼까? 아, 이거 진짜 난 너무 만족스러워.
올해는 참 다행이야.
<laughs>
자기 그 미술품에 그거에 큰 그 의의를 두지 않아.
어, 난 좋아. 그럼 됐지 뭐, 내 건데.
긍정적인 마인드 아주 좋아.
어도러블을 여기다 붙일까? 와, 야, 이거 봐. 이 진짜 이 구도 미쳤지 않아? 또 나만 그렇게 생각하겠지. <laughs> 야, 여기가 나 아니면 뒤가 나? 자, one. Look at me, look at me. One, one, two.
Look at me. 나 여기.
그래.
너의 지리는 그걸로 해.
뭐?
구도.
너무 예뻐. 이제 뭔가 붙이고 싶은 애들이 없다.
델밴드 같다, 야.
진짜 나오기도 전에 다 붙여버렸다는 것이.
그것을 노렸지? 사실 노린 건 아니었지만.
진짜 밴드 같다.
내만 할 수 있는 말이야.
아, 밴드 같은 걸 밴드 같다고도 못해?
어.
각박한 세상이네 진짜.
잔소리 stop it. 알아서 할게.
완전 사춘기네.
어. 돌아갈 수만 있다면.
완전 좋아. 네. <laughs> 뭐 어때?
그 누구보다 힘겨워 보임.
<laughs> 힘들어요.
힘들어요.